자, 오늘 조찬기도의 세 번째 날 하나님 자녀의 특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기초가 되고 기본이 되는 내용을 오늘 다루고자 합니다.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이 정말로 엄청난 은혜요 축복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간과하고 지나는 경우가 많이 있지 않은가 생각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해 보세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얼마나 실감하고 계신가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야. 그게 여러분에게 얼마나 그런 인식을 가지고 있고 그렇게 해주신 은혜에 대해서 얼마나 감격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은혜와 축복을 얼마나 누리고 계신가요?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려고 얼마나 애쓰고 계신가요? 이 질문들을 한번 여러분 자신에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을 같이 보실까요? 삼 장 일 절 같이 읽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여기서 요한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으로 이루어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사랑으로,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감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본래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었습니다. 본성상 하나님을 대적하고 그의 사랑을 경멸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조금도 생각하지도 못했던 자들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들이 원하는 길로 가면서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혐오스러운 일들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우리는 욕심에 빠져 있고 너무나 자기중심적이고 물질중심적이고 교만했고 부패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본질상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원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이전에는 하나님의 공의대로 우리를 심판한다면 우리는 지옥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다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예수님 없이는 나는 지옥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존재였다고 하는 사실을 바로 안다면 이런 죄인들, 이런 죄인들에게 하나님이 베푸신 사랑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아시지요? 우리가 받아야 될 형벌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받으셨습니다. 우리에게 내릴 진노를 예수님이 우리 대신 그 진노를 받으셨어요. 사실은 우리가 받아야 됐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죄를 지었고 우리가 죽어야 하는데 우리 대신 우리가 받아야 될 형벌과 진노를 예수님이 대신 받으셨어요. 십자가에 달려 우리의 모든 죄값을 예수님이 담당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를 보시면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셨고 우리의 헤아릴 수 없는 죄들에 대한 형벌이 우리에게 임하지 않도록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잘못한 그 어떤 죄들의 천분의 일, 만분의 일에 대해서도 이제는 우리가 책임질 필요가 없어요. 죄는 내가 지었는데 그 죄의 책임을 내가 질 필요가 없다고요. 우리가 저지른 행동과 말과 생각을 통한 그 어떤 죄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더 이상 우리에게 책임을 묻지 않으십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를 그의 친자녀로 삼으시고 하늘의 가족으로 인도해 주셨습니다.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생각하고 생각할수록 지옥에 던져질 수밖에 없는 존재에게 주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의 죄를 더 이상 묻지 않으시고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친자녀로 삼아주시고 하늘의 가족으로 삼아주신, 이보다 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어디 있단 말입니까? 이게 어떻게 가능하게 됩니까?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가능하게 된 거죠. 죄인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이 없다면 우리는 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는 아무런 자격도 조건도 갖추지 못했습니다. 우리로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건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창조하시고 우리를 그의 자녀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친자녀가 되었다는 얼마나 그것이 얼마나 놀라운 축복인지 다시 한번 우리 가슴에 새기고 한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어떻게 멸망받아 마땅한 마귀의 자식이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이렇게 신분이 바뀔 수 있단 말인가? 그것이 나에게 이루어졌다는 것이 얼마나 감동스러운 일인지. 우리는 이 말씀을 너무 자주 듣다 보니까 그 뭐 당연한 거고 뭐 그까짓 게 뭐 무슨 새로운 일이라고, 그래서 이 놀라운 은혜에 대한 감격을 잃어버리고 살고 있지는 않은가.
생각할수록 놀랍고 위대한 은혜요 축복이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늘 되돌아봐야 될 우리의 삶의 출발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제 우리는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우리가 얼마나 그동안에 오랫동안 많은 죄를 짓고 살았든지 간에, 우리의 죄들이 얼마나 다양하든지 간에, 그 죄들이 얼마나 거대한 것들이든지 간에 상관없이 이 모든 죄들은 다 용서받습니다. 우리가 무슨 죄를 저질렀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로 용서받지 못할 죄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믿었을 때 여러분의 모든 죄는 다 해결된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그랬습니다. 세상은 우리가 이렇게 놀라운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우리 자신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이것을 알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 세상 사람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알지 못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얼마나 거룩하고 존귀한 분인지를 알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들도 얼마나 거룩하고 존귀한 존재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세상은 우리의 현재 겉모습만 볼 뿐입니다. 우리의 직업과 우리의 얼굴 모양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산과 우리의 학력과 이런 것만 보고 우리를 평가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참모습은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참모습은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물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지금 이 세상에 살고 있는 동안에는 아직 연약함과 부족함과 실패와 실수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연약하고 무기력한 상황 속에서 실패하고 실수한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하는 것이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여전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이 점에서 잘 확신을 가지지 못하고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직 여러 약점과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잘 못 가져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는가 진짜? 그런데 나는 왜 자꾸 이렇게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가? 나에게는 이 연약함이, 연약함이 있는가? 왜 나에게는 이 실수와 실패들이 이렇게 많은가? 그래서 난 아직 하나님의 자녀가 안 됐는지도 몰라 의심하는 거죠. 그리고는 이 세상에 사는 동안, 이 연약함 가운데 살아가는 동안에는 우리는 하나님 자녀 못 되고, 비로소 우리가 죽을 때라야, 혹시 혹은 주님이 오실 때라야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지금은 아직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안 됐어. 그냥 되어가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것은 완전한 오해입니다. 우리는 지금 부족하지만 연약함이 있고 무지함이 있고 실수가 있고 실패가 있고 여전히 우리가 죄를 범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자녀가 된 것이거든요. 우리가 자녀다워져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놓고 그 다음에 넌 자녀답게 살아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지, 네가 자녀다워지면 그 다음에 내가 자녀로 삼아줄게, 그게 아닙니다. 만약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다워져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면 하나님의 자녀 될 사람들은 아무도 없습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것이 은혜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잘 알지 못하고 이 은혜를 깨닫지 못합니다. 그것을 누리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내게 임하고 있다는 사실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감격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우리 아버지는 무한히 부자이시고 우리 하나님은 무한히 사랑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아버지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여전히 아직 부족할지라도 당당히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공부를 잘하는 자녀만 아버지한테 밥 달라 그러고 돈 달라 그러고 학비 달라고 요구할 수 있는 겁니까? 공부 못하는 아이는 밥 달라고 옷 사달라고 요구 못하는 겁니까? 아니잖아요. 우리가 비록 공부를 못해도 남들보다 더 능력이 부족해도 못생겼어도 사실 상관이 없어요. 우리는 당당히 아빠에게, 아빠 저에게 옷이 필요해요. 밥 좀 사주세요. 학비 좀 내주세요. 요구할 수 있는 겁니다. 왜요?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가 밥을 달라고 옷을 사달라고 요구하지 않는다면 아빠는 슬퍼할 겁니다. 너 왜 내 자식 아니니? 너 어디서 주워온 아이니? 왜 당당하게 나한테 달라고 요구 안 해? 눈치 보면서, 이런 말씀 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사흘을 굶었거든요. 밥 한 끼만 주실래요? 만약에 이런다면 부모는 아마 우라통이 터질 겁니다. 너무 마음이 괴로울 겁니다. 너 왜 그래? 네가 남의 집 애니? 우리 집 자녀잖아. 배고프면 배고프다 그러고 필요한 거 있으면 얘기해야지. 그게 부모와 자녀의 자연스러운 관계 아닙니까?
아빠는 얼마든지 자녀가 달라는 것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또 자녀가 달라 그러는 걸 기뻐하고 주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죠. 그게 아빠와 자녀와의 관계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 그러면서 하나님, 감히 제가 이런 부탁을 드려도 될지 모르겠지만 혹시나 저한테 이런 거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이러면서 하면은 하나님께서 마음 아파하실 겁니다. 왜? 내가 널 위해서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못 박혀 죽게 하고 너를 내 자녀 삼아 주셨는데 너 언제까지 남의 이웃집 아저씨 보는 것처럼 나의 눈치를 볼래? 언제까지 그럴래? 좀 더 나한테 당당해질 수 없니? 나는 내가 당당하게 자녀로서 아빠에게 요구하듯이 그렇게 요구하기를 바란단다. 그게 우리 하나님 아빠의 마음인 것이죠. 여러분이 누구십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예요. 자녀가 아빠에게 요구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자연, 우리를 자녀 삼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주셨어요. 그의 생명까지 주셨어요. 사실 당신 자신의 생명을 우리에게 내어주신 거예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뭐가 아까워서 우리에게 주시지 못할 것이 있겠습니까? 아들까지 주셨는데 하나님의 능력이 부족해서 못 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부족해서 못 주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육신의 질병이든 가정의 문제이든 사업의 문제이든 어려움에 직면할 때에 우리가 그 짐들을 우리 스스로 져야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을 아빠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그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시련과 어려움에 둘러싸여 있을 때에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거듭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여전히 갈등이 있고 연약, 연약함과 부족함이 있습니다. 왜요? 우리의 옛 본성이 우리 안에서 아직 완전히 제거되지 않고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이 옛 본성은 우리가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묵상과 성찰, 그리고 계속해서 우리의 믿음을 실행함으로써 조금씩 조금씩 제거되어 가는 것입니다. 성화라 그러죠. 점점 점점 거룩해져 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완전하게 거룩하게 된 다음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게 아니에요. 죄인인 상태로 신분만 하나님의 자녀로 바뀌었지 우리 자신의 존재는 실제적인 건 아무것도 바뀐 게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이 계속 임하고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조금씩 조금씩 거룩해져 가는 것입니다. 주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있는 악하고 타락한 옛 본성에 관해서 시련이 닥쳐올 때 우리는 단순하게 하나님 앞에 그 시련들을 펼쳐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아직도 여전히 나에게는 연약함이 있습니다. 부족함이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쩌다가 또 이런 실수를 범했습니다. 이런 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러나 어찌합니까? 하나님, 저의 연약함을 아시잖아요. 저를 좀 도와주십시오. 얼마든지 솔직하게 인정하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해 할 수 있습니다. 주께서는 기꺼이 우리를 도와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이생이 끝날 때 비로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고 무기력하고 무지한 지금 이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가 필요할 때 하나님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자녀의 특권입니다. 때로 마귀가 강력한 능력으로 우리에게 유혹해 올 때에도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이 마귀에게 유혹받을 때, 시험 당할 때 그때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습니까? 예수님도 시험 받으셨어요. 그때도 하나님의 아들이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가 넘어지고 쓰러질 때에도, 우리가 실패하고 절망하고 좌절할 때에도 우리의 신분은 바뀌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가 또 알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입니다. 같이 보실까요? 요한일서 삼 장 이 절. 자, 이 절 보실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그랬어요. 여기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이러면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이미 하나님의 자녀예요. 그런데 현재는 우리가 여러 가지 연약함이 있고 부족함이 있고 무지함이 있고 실수가 있고 그래요. 근데 장래, 장래는 언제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되었을 때 그 장래죠. 지금은 현재 이 땅에 살고 있고요. 그 장래에 우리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다. 장차 우리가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않았어요. 지금 잘 몰라요, 우리는. 그런데 주님이 나타나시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때는 우리가 주님과 같이 된다. 할렐루야. 우리가 주님과 같을 줄을 안다고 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우리는 주님과 같이 됩니다. 주님이 부활 이후로 소유하게 된 그의 영광의 모습처럼 우리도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감히 상상이나 됩니까? 여러분, 이것을 기대하고 있습니까? 이런 소망이 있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그 영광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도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이걸 진짜 믿는다면 우리가 왜 이 땅에서 염려하고 걱정하고 절망하고 좌절합니까? 그게 안 보이니까요. 지금은 자꾸 내 현재 모습만 봐요. 나의 연약한 모습, 부족한 모습. 그리고는 스스로 자꾸 내까짓 게 무슨 하나님의 자녀야. 난 아직도 이런 게 부족한데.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확신을 갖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지 내 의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오실 때 우리는 주님과 같이 될 것입니다. 그때에는 어떠한 고통도 고난도 약함도 무기력도 우리 안에서 발견되지 않을 것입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소유하고 계신 영광의 몸과 동일한 몸을 소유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얼마나 소중하고 영광스러운 기대입니까? 그래서 그런 소망과 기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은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도 거룩해져 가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는 약하고 보잘것없는 상태로 머물지 않고 주님처럼 거룩하고 흠없고 점없고 사랑스러운 자들이 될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매력이 우리에게 덧입혀졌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될 것을 우리는 아직은 우리에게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아직은 그렇게 될 것 같지도 않아요. 그러나 주님이 오시면 우리도 그와 같을 것이라고, 우리가 그것을 안다고 요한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주님을 완전하게 알게 될 것입니다. 삼 절을 보실까요? 요한일서 삼 장 삼 절 시작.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여러분, 우리 자신을 향하여 이런 소망을 갖는 게 아니에요. 주님을 향하여 이 소망을 갖는 거예요. 이 소망을 주님을 향해서 가지고 있다면 주님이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한다 말씀하셨어요. 여러분에게 이 소망이 있습니까? 여러분에게 이 소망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 소망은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거룩해지도록 우리를 재촉합니다. 그리스도를 알아갈수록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됩니다. 거룩하게 됩니다. 그 거룩함이 우리 안에서 자라나게 됩니다. 그것을 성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육체 가운데 거하는 동안에는 그리스도와 완전하게 같아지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와 같아지는 것은 점점 더 우리의 목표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와 같아졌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와 닮아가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그리스도와 같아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면에서 그리스도와 같이 되는 것을 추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을 믿는 사람은 지금까지 자신이 살아온 방식대로 계속해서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주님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려고 성령님의 도움을 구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된 것만도 놀라운 은혜요 축복인데, 특권인데, 이 자녀의 특권을 누리지 않고 산다면 그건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진 특권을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까? 그, 그 특권을 사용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당당하게 우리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앞에 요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왜요? 우리 아빠이시니까요. 우리가 그의 자녀이니까요. 그러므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신 이 놀라운 은혜에 대해서, 이 특권에 대해서 감사하고 장차 주님과 같이 거룩하게 될 것을 소망하면서, 지금은 아직 그렇게 거룩한 존재가 아니지만 장차 주님이 나타나실 때 우리가 주님과 같이 될 것을 기대할 때 우리가 어떻게 아무렇게나 살 수 있겠습니까? 그 내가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점점 주님을 닮아가기를 소원하게 되고 그걸 추구하게 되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땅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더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 그런 것들이 제거되고 옛 본성이 줄어들고 주님을 닮아가는 모습으로 점점 그렇게 거룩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특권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삼 일 동안의 새벽 기도를 통해서 제가 어쩌면은 여러분이 모르는 새로운 이야기보다도 이미 알고 있는 내용들 가운데서 우리가 잠시 잊고 사는 거, 때로는 그 감격을 잃어버렸던 거, 그래서 우리가 더 기도하지 못했던 거를 여러분에게 다시 리마인드 시키면서 그렇게 여러분에게 가장 기초적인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기초가 얼마나 중요한지요. 건물에도 기초가 중요한 것처럼 신앙에도 기초가 중요한데, 여러분, 이 말씀을 잘 마음에 새기고 나 같은 죄인 살리신 주님의 은혜 놀랍고 위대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날마다 그 은혜 찬양하면서 우리를 향한 주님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게 우리가 더 주님을 닮아서 거룩하게 거룩하게 그렇게 변화되어 가는 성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직 그 과정 속에 있을지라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공사 중일 뿐입니다. 아직 공사가 완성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내가 부족해도 하나님, 나는 아직 공사 중입니다. 다른 사람이 좀 부족한 게 보여도 저 사람은 공사 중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 주님의 자녀의 특권 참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